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겉으로는 평범한 학과로 보이지만 그 안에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말과 우리 문학을 익히는 대학생 사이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오늘 전공수사대가 그 어둠을 밝혀냅니다. 전공수사관은 국어국문학과에서 용의자 3명을 취조했습니다. 취조실의 모든 일은 수사감독관이 감시하고 계십니다.
전공수사본부 경위 조현우입니다. 업무상 이유로 촬영해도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본인 확인을 위해 학번과 이름 말씀해주세요.
이사학번 조재현입니다.
2, 3학번 이준희라고 합니다.
20학번 박준하입니다.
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대해 취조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문과에 왜 오셨나요?
저는 소설 읽고 소설 쓰는 거를 좋아해서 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국어국문학과에 입학해서 이제 교직이수라는 과정을 밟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 과정들을 밟아서 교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고등학교 때 조사를 해서 아, 국문과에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와보니 기대한 것과 같나요?
제가 좋아하던 국어 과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었다는 것, 그런 것들이 좀 제가 기대한 바와 같았던 것이었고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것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었어서 입학한 후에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국문과에선 뭘 배웁니까?
국어랑 국문으로 딱 나눠지는데 국어에서는 문법 쪽이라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고 국문에서는 문학 쪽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네요.
시나 소설을 창작하는 걸 배우기도 하나요?
따로 배우진 않지만 창작 소모임이 존재해서 거기서 국어국문학과 학생들끼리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수업이 뭐죠?
저는 국어 문법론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내가 어떤 하나의 단어에 대해서 혹은 하나의 시제나 양태에 대해서 다른 해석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포괄적으로 배우게 되는데, 그 부분들이 굉장히 흥미로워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준이가 고전문학 수업 제일 좋아한다고 했었는데.
바로 저번 학기에 문학비평의 이론과 실제라는 수업을 들었는데 다양한 시나 소설을 읽고 그거에 대해서 다 같이 비평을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게 되게 재밌었습니다.
국문과는 학생 수가 많은 편인가요?
대형과에 비해선 적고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을 수 있는데, 인문대학이라는 단과대 내에서는 그래도 많은 편에 속해요. 한 학년에 한 40명에서 50명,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딱 그 정도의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국문과에 동아리가 있나요?
학회나 소모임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학회는 이제 고전문학회, 현대문학회, 국어학연구회가 있고
소모임으로는 이제 문예창작 소모임, 영상창작 소모임, 독립출판 소모임, 밴드 소모임, 웹소설 소모임 이런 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학과 행사에 총목고지가 있던데 이게 뭐죠?
모꼬지는 MT의 순 우리말이고 총 모꼬지는 그래서 총 MT를 말해요.
문학과 뭐 문법 등등에 대해서 살아 숨쉬는 역사를 같이 맛보고 교수님들과 함께 즐기면서 학술 답사와 MT의 성격을 같이 띄우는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교수들도 총목고지에 대해서 애정과 관심들이 되게 많기도 하고 또 올해도 이제 새로운 우리 신입생들과 함께 또 즐겁고 보람 있는 목고지가 되도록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혹시 어딘지 아십니까?
과방이네요.
잘 아시네요. 국문과는 과 자료실이 있다던데 과방이랑 뭐가 다르죠?
과자료실은 이제 책들 같은 거나 자료가 있는 곳이고, 과방은 소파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실내 취식이 가능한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인 국문과이신데 책 하루에 몇 권 읽으세요?
하루에 하루에?
똑바로 대답 안 해요?
한 주에 단편 한 권 정도.
달에 두 권? 세 권?
저는 문학을 좋아해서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한 달에 한두 권 정도는 읽는 것 같습니다.
국문과 학생이 그거밖에 안 읽으세요?
저는 우리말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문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국문과 학생들은 맞춤법 틀리면 싫어하나요?
싫어하진 않고요.
맞춤법을 틀리면 아예 국문과가 이것도 틀리냐라는 이제 장난식의 농담을 주고받기 때문에, 근데 일단 저희끼리는 좀 조심을 하죠. 약간 학과병 같은 거라고 해야 될까요?
틀린 맞춤법을 매번 지적하는 애인데 맞춤법을 항상 틀리는 애인.
저는 지적하는 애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지적을 받고 국문학도로서 정말 고마워 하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틀린 맞춤법을 항상 지적하는 애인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맞춤법을 항상 틀리는 애인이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적을 안 할 자신이 있어가지고.
국문과 학생들은 복수 전공을 많이 합니까?
네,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제 주변에 있는 동기들도 지금 벌써 복수 전공을 준비한 동기들도 많고,
아무래도 국어국문학과다 보니까 저는 이게 모든 학문의 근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많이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뭐 방송 쪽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고 혹은 뭐 사회학 계열로 나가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다양한 분야로 복수 전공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습니다.
국문과 졸업하면 취업이 가능하긴 한가요?
가능합니다.
여기 국문과에서 뭔가 배우시고 더 나은 자기 성장을 하셔서 실제로 좋은 곳에 취업하신 선배님들도 많으시고요.
출판계나 방송계, 네, 이쪽에 되게 많이 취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국문과 취업률이 80%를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고무적인 현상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배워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들을 꾸준하게 잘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고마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꽤 다양한 분야에서 취업을 하고 있지만 저는 대학원을 <laughs> 갈 계획입니다.
중앙대 국문과의 장점 3가지.
일단은 학생 수에 비해 소모임이랑 학회가 되게 많다 정도.
친절한 교수님들, 친절하고 착한 동기나 학과 구성원들,
학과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분야의 국어와 국문학에 대한 것들을 배울 수 있다는 게
국어국문학이라는 것 자체를 좀 깊이 있고 넓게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곳이 국어국문학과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비 국문인들에게 하실 말씀 있으세요?
지금까지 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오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 국어국문학과에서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훨씬 더 많은 것들에 대해서 배울 기회가 있습니다.
국어국문학과가 예비 국문인인 여러분을 태우고 앞으로 나아가는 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인가요?
네.
네, 더 해야 되나요?
나가셔도 됩니다.